지금은요, 6월 25일 오전 9시 26분. 눈이. 이거는, 잠깐만요. 이거는 여행 스케치 노래예요. 이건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. 옛 친구에게라는 노래인데 92년도 세 가지 소원이라는 앨범인데 전 이거 있었어요. 테이프로. 여행 스케치 좋아했어요. 따라라라라라라. 이렇게 비 내리는 날엔 우산도 없이 어디론지 떠나고 싶어 비를 맞으며. 옛날 작은 무대 위에서 함께 노래한 정다웠던 친구를 두고 난 떠나왔어. 서로를 위한 길이라 말하며 나만을 위한 길을 떠난 거야. 지난 내 어리석음 이젠 후회하지만 넌 지금 어디에 이렇게 비가 내리는 밤에 난 너 위해 기도해. 아직도 나를 기억한다면 날 용서해줘. 목이 안 풀렸어요. 목이 지금 코감기 걸려가지고 <laughs> 여러모로 안 좋죠. 계속 안 좋아요, 몸이.
아, 알았어요. 아, 또 태클 들어왔어요, 마늘이. 서로를 위한 길이라 말하며 나만을 위한 길을 떠난 거야. 지난 내 어리석음 이제 후회해. 하지만 넌 지금 없기에 이렇게 비가 내리는 밤에 난 널 위해 기도해. 아직도 나를 기억한다면 날 용서해줘. 이렇게 비가 내리는 밤에 난 널 위해 기도해. 아직도 나를 기억한다면 날 용서해줘. 이렇게 비가 내리는 밤에 기도해. 아직도 날 기억한다면. 여행 스케치가요, 되게, 잠깐만요. 멈춰, 멈춰. 여행 스케치가 되게 이런 그룹이 없었죠. 중창으로 뽑은 그룹이 그 뭐지? 걔네들 누차싸? 누차싸? 뭐 이런 정도. 그리고 누구 있죠? 아, 이 혼성 이 중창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여행 스케치가 뭐 거의 압도적이죠, 압도적. 멜롱인데요. 멜롱이죠. 지금 마늘이 태클 들어와서 더 이상은 못 부를 것 같아요. <laughs> 아우, 왜 자꾸 지금 몇 시인데? 9시 반인데.
그래요. 멜롱이죠. 뭐. 할 수 없죠. 멜롱. 무조건 멜롱으로 끝나야지. 멜롱, 멜롱. <laughs> 치즈 노래를 부르고 계속 부르고 싶은데 치즈 노래를 너무너무 어려워서 멜롱이에요.